골드문트레이딩의 이자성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2025년 3월 11일 화요일 오후 4시 3분입니다. 네, 계속되는 시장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다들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제 제가 추가 급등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손실을 회복할 단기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 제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3월 10일 바로 어제죠. 바운스 토큰 무려 40%라는 폭발적인 수익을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챙겨가셨습니다. 자, 직접 보세요. 하락하는 시장과 정반대로 현재 급등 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잡을 줄 알아야 한다는 건데요. 그 외에도 최근 정보방에서 저점 매수로 아카시 네트워크, 크로노스, 솔레이어까지 잡아드렸죠. 앞으로도 새롭게 저점에서 잡을 코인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겁니다. 이러한 종목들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직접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급등 코인은 바로 무브먼트입니다. 무브먼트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운스 토큰보다 더 크게 급등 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인데요. 최근 하락장으로 발생한 손실도 복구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무브먼트 4시간봉 단기 스케일로 먼저 볼게요. 3월 5일 저점을 찍은 뒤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나서 미리 그어드린 이 빨간색 추세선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늘 오전의 하락에서도 곧바로 이 빨간색 추세선과 파란색 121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하면서 여기 725원 부근 주요 매물대 위까지 돌파를 했던 흔적이 있습니다. 현재는 지지 중인 모습이고요. 이 주요 매물대는 올해 2월 들어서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인 구간인데 그만큼 강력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현재는 계속해서 지지 중인 흐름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추세선과 파란색 121 이평선 그리고 주요 매물대의 지지가 앞으로의 추가 급등의 힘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단서가 되는 거고요. 동시에 보라색 200일 이평선을 돌파 시도했던 모습들이 여러 번 포착되었는데요. 그만큼 이번 지지를 받고 돌파에 성공한다면 이 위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없기 때문에 매우 높은 확률로 급등을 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제 바운스 토큰 40%의 수익은 우스운 수준이 될 거라고 저는 장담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무브먼트 종목만큼은 무조건 따라오셔서 급등 수익 함께 챙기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일봉 차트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빨간색 5일 이평선과 노란색 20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즉 단기적인 추세전환 시그널도 포착되기 때문에 이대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과 더불어 본격적인 급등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이렇게 확대해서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1차적으로는 여기 920원 매물대까지 단기간에 20%가 넘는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 여기까지 상승할 때쯤이면 더욱 폭발적인 매수 거래량들이 동반되면서 여기 1250원 매물대를 목표로 대폭등을 잡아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도 정확한 상승 단서를 찾아서 제때 매수하고 매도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아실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 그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다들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것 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고 이렇게 급등쏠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은 이 실시간 대응이 안 되는 만큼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위험해요. 그리고 제가 100% 무료로 이 실시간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무먼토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